북한이 2019년 11월 탈북 어민들이 판문점에서 강제 북송되던 영상을 촬영해 2020년 봄부터 1년여간 집체 교육에 사용했다는 증언들이 나왔습니다. 그동안 강제 송환이 북한 주민의 탈북을 막는 심리적 장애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은 나왔으나 실제 교육자료로 활용했다는 증언은 처음인데요. 대북 소식통에 따르면 당시 집체교육을 실시했던 교육관과 복수의 탈북민들은 2020년 봄부터 지난해 봄까지 이 영상이 북한 내부는 물론이고 중국 선양과 단둥 등 동북 삼성 내 북한 식당 및 공장 근로자들에게도 공개됐다고 전했습니다. 해당 교육을 받았다는 탈북민들은 통일부가 18일 공개한 북송 영상을 본 후 교육 영상 속 현장과 동일하다며 당시 많은 중국 내 북한 노동자들이 탈북을 포기하는 계기가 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교육을 받았다는 탈북민의 증언에 따르면 북송 장면을 보여주면서 교육관들은 한국에 가면 이렇게 북한으로 돌려보내기로 다 약속이 돼 있다고 경고했다고 전했습니다. 탈북민 A씨는 과거에는 말로만 가면 안 된다면서 미리 제작한 탈북 방지 영상들로 교육을 받았는데 판문점 실제 북송 영상은 그 자체로 충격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통일부에 따르면 매년 국내 입국 탈북자 수는 2012년부터 2019년까지 매년 1000명대를 유지해왔지만 2020년엔 229명, 2021년에는 63명으로 급감했습니다. 지금까지 FNL 뉴스 김유한입니다.